예꼬들 손가락 펴고 샬롬 인사해볼까요? 샬롬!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을 최고로 높여드리며 하나님 사랑 가득 누리는 귀한 예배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 둘, 셋 하며 씩씩하게 점프하며 일어나 볼게요. 준비하고 하나, 둘, 셋, 점프! 우리의 주인 되신, 우리의 생명 되신 하나님을 넘치는 기쁨으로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요. 랄랄라 기쁨으로 찬양해요. 랄랄라 춤을 추며 찬양해요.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한 번 더.
하나님을 찬양해요. 랄랄라 기쁨으로 찬양해요. 랄랄라 춤을 추며 찬양해요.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의 주인 되신 주, 나의 생명 되신 주, 호흡 있는 동안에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랄랄라 기쁨으로 찬양해요. 랄랄라 춤을 추며 찬양해요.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한 번 더 신나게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랄랄라 기쁨으로 찬양해요. 랄랄라 춤을 추며 찬양해요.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의 주인 되신 주, 나의 생명 되신 주, 호흡 있는 동안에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랄랄라 기쁨으로 찬양해요. 랄랄라 춤을 추며 찬양해요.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꼬들 벌써 십이월이 되었어요. 십이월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생일, 바로 성탄절이 있어요. 예수님의 생일을 기다리며 아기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준비하면 좋을까요? 예수님께 가장 멋진 나를 드릴래요. 함께 찬양해요.
우리 모두 선물을 준비해 아기 예수님께 드릴 선물, 사랑으로 기쁨으로 아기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나를.
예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찬양해요.
우리 모두 선물을 준비해 아기 예수님께 드릴 선물 사랑으로 기쁨으로 아기 예수님께 드려요.
반짝반짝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나를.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기 원해요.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함께 고백해요.
하나님의 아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셨네. 그분은 섬김의 종으로 죽기까지 우리를 위하여 나에게 너에게 우리 위해 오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기 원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해요.
하나님의 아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셨네. 그분은 섬김의 종으로 죽기까지 우리를 위하여 나에게 너에게 우리 위해 오셨어요.
나에게
나에게 너에게 우리 위해 오셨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